권리지만 지키자니 눈치 보이는 근로기준법. 오늘 이 시간에는 직장인으로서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용이 결정되었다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시게 될 텐데요. 근로계약서는 근로자와 고용주를 위해 반드시 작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근로계약서에 명시되어야 될 사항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임금과 그 구성 항목, 계산 방법과 지급 방법, 휴게 시간을 제외한 소정 근로시간, 휴일, 연차 유급 휴가, 근무 장소와 종사해야 할 업무 등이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근로계약서를 모두 작성을 하셨다면 근로자는 사본 한 부를 받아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근로계약서 작성을 하실 때에는 단순하게 사인만 하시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관련 내용을 읽어보시고 취업 규칙도 확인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회사 생활에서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은 바로 급여 입금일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급여의 기준은 어떻게 되고 또 일 년 만근하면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하는 퇴직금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청년 내일채움공제를 통해 인턴에 참여하고 계시다면 매월 상여금, 식대, 교통비를 제외하고 기본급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임금은 현금으로 직접 전액을 매월 일 회 이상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금 대신 급여를 회사에서 생산한 제품으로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퇴직금은 일 년 이상 일한 경우 모든 근로자가 마땅히 수령해야 될 권리인데요. 재직기간이 일 년 이상이며 일 주 소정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인 근로자라면 누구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 퇴직일 이전 삼 개월간의 평균 급여를 일수로 환산하여 지급하며 퇴사 후 십사 일 이내에 지급해야 하지만 사정이 있을 경우 상호 협의를 통해 연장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용자가 퇴직금의 일부 혹은 전액을 지급하지 않는다면 지방고용노동관서를 통해 진정 또는 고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은 일 년 근무 시 약 일 개월여의 급여가 지급된다고 생각하면 되시는데요. 따라서 장기 근속할수록 받을 수 있는 퇴직금도 많아지게 됩니다. 오 인 이상 사업장이라면 사용자는 연장, 야간, 휴일 근로에 대해 시급의 오십 퍼센트를 가산임금으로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업종, 근로자의 직무 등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근로자의 권리라고 요구하기 전에 확실히 알아봐야겠습니다. 그렇다면 급여 외에 수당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휴수당, 연장수당, 휴일 및 야근수당 등이 있는데요. 먼저 주휴수당의 경우 일 주 평균 일 회 이상의 유급휴일을 제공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때 일 주 열다섯 시간 이상을 근무해야 하며 일 주 소정 근로일을 개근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회사의 경우 주휴수당을 월 급여에 포함하여 지급하고 있습니다.
연장수당은 근로기준법상 주당 열두 시간까지 연장근로가 가능하지만 그에 상응하는 연장근무수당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법정 근로시간인 일일 여덟 시간, 일주 사십 시간을 초과해 근무한 경우 초과 시간에 대해 일 점 오 배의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단, 감시 또는 단속적 근로자, 관리감독 업무를 하는 자의 경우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수당은 근로자 대표와 근로자 간의 서면 합의가 있는 경우에 수당 대신 휴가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휴일로 정해진 날 근로를 제공했다면 근로기준법 제오십육 조에 따라 가산해서 지급해야 되는 수당이 있는데요. 이를 휴일 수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오십육 조에 따르면 연장 근로와 야간 근로 그리고 휴일 근로에 대해서 통상임금의 백분의 오십 이상을 가산하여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로시간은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근로시간과 휴게시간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 제오십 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덟 시간 근무 시 한 시간의 휴게시간은 보장받아야 합니다. 휴게시간은 보통 식사시간 한 시간을 말해. 일일 여덟 시간 근무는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상 근로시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아홉 시에 출근하면 여섯 시 퇴근. 여섯 시 땡 퇴근? 그게 가능해? 여섯 시에 퇴근하는 거 정말 눈치 보이던데. 심지어 다른 팀원들 일하는 데 가면 눈치 없고 개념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기분이야. 그래서 연장근무라는 것이 있는 거야. 제한된 시간에 반드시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이 있다면 연장근무를 해서라도 끝마치는 것이 당연하겠지. 대신 연장근무에 따른 연장근로수당을 받아야 해. 그래서 사실 고용주도 근무 시간에 최대한 집중해서 일, 일을 끝내는 걸 선호하지. 아하, 야근을 못하게 하는 회사들도 있다더니 회사 입장에서는 야근으로 생산성이 어느 정도 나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무작정 야근하는 직원이 반갑지만은 않다고 하는 것이 야근 수당 때문일 수도 있겠구나. 맞아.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이 업무 시간에 백 퍼센트 집중하는 것 같아. 일이 정말 많은 경우도 있지만 사실 친구들이랑 카톡하고 화장실 가서 볼일 보고 가끔 편의점 가서 먹을 거 사오고 담배 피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면 일을 다 못 끝내서 야근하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 음, 그렇지. 사업주도 근로기준법을 지켜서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근로자도 업무 시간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 같아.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열정을 다해 일하다 보면 심신이 지치기 마련이죠. 이때 연차 휴가를 사용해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연차 유급 휴가는 며칠이고 또 어떻게 사용할까요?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에 따르면 사용자는 일 년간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십오 일의 유급휴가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계속하여 근로한 기간이 일 년 미만인 근로자 또는 일 년간 팔십 퍼센트 미만 출근한 근로자에게는 일 개월 개근 시 일 일의 유급휴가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자의 최초 일 년간 근로에 대해서 유급휴가를 주는 경우에 제이 항에 따른 휴가를 포함해 십오 일로 하고, 근로자가 제이 항에 따른 휴가를 이미 사용한 경우 그 사용한 휴가 일수를 십오 일에서 빼게 됩니다. 삼 년 이상 계속하여 근로한 근로자에게는 제일 항에 따르는 휴가의 최초 일 년을 초과하는 계속근로연수 매 이 년에 대해 일 일을 가산한 유급휴가를 주고 총 휴가 일수는 이십오 일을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제일 항부터 사 항까지 규정에 따른 휴가를 근로자가 청구한 시기에 주되, 다만 근로자가 청구한 시기에 휴가를 주는 것이 사업 운영에 막대한 지장이 있을 경우 그 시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할 일도 있고 연차 쓰긴 아까워. 하루가 아니라 절반, 반차 쓰고 싶은데 어떡하지?
근로기준법은 연차휴가를 일일 단위로 규정하고 있어. 따라서 회사는 근로자들의 연차휴가 사용에 있어서 휴가를 반일 단위로 부여하는 반차휴가 제도를 실시하지 않아도 근로기준법 위반이라고 할 수 없어. 회사마다 반차 사용에 대한 기준이 다를 테니 취업규칙을 한번 확인해 봐야겠지?
휴가는 내가 원하는 날 쓸 수 있을까? 반려가 된다고도 하던데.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 제오 항에 따르면 근로자는 연차휴가 사용에 대한 시기 지정권을 규정하고 있어. 그래서 원칙적으로 근로자가 휴가 사용 시기를 사전에 회사에 특정해 고지한다면 회사의 승인 여부와 상관없이 휴가를 사용할 수 있어. 하지만 근로자 입장에서도 회사 업무에 가능한 지장을 주지 않는 선에서 휴가를 사용해야 할 성실의 의무가 있고, 조직 생활임을 감안해서 사전에 승인을 받고 휴가원 결재를 받는 것이 좋겠지.
일을 하다가 다치거나 질병에 걸렸다면 산업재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산재보험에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업무상 사고와 질병이란 무엇일까요? 업무상 사고란 근로자가 근로계약에 따른 업무나 그에 따르는 행위를 하던 중 발생한 사고이며, 사업주가 제공한 시설물 등을 이용하던 중 그 시설물 등의 결함이나 관리 소홀로 발생한 사고, 그 밖에 업무와 관련되어 발생한 사고를 말합니다.
업무상 질병이란 업무 수행 과정에서 유해한 또 위험 요인을 취급하거나 그에 노출되어 발생한 질병으로 그 밖에 업무와 관련하여 발생한 질병을 말합니다. 만약 고용주가 산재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 산재보험은 원칙적으로 모든 사업장에 적용되기 때문에 업무상 재해보상보호법에 따라 산재보험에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에 따르면 직장 상사로부터 폭력을 당하고 있는 직장인이 적지 않다고 합니다. 무려 여섯 명 중 한 명이 회사에서 신체적 폭력을 당한 경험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폭행이란 신체적인 고통을 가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막말이나 욕설 등 폭언을 반복하는 것을 모두 포함합니다. 사용자는 어떠한 이유에서라도 근로자를 폭행해서는 안 되는데요. 이는 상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 내의 성희롱이란 사업주와 상급자를 포함한 동료가 직장 내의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와 관련하여 다른 근로자에게 성적인 말과 행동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했을 때 이에 대해 항의하거나 성적인 요구에 대해 불응한 것을 이유로 직장 내에서 불이익을 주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직장 내 성희롱과 관련해서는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요. 그 내용을 통해 가해자가 되지 않고 또 피해자가 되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일 항에 따르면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 휴직, 정직, 전직, 감봉 그 밖에 징벌을 하지 못한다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가 오 인 이상인 사업장이라면 사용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근로자를 해고할 수 없는데요. 특히 업무상 부상이나 질병의 요양을 위해 휴업한 기간과 그 후 삼십 일 동안은 해고하지 못합니다. 만약 해고 사유가 있다면 해고 사유와 시기에 따라서 서면으로 통보를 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다면 해고의 효력은 없습니다. 부당해고를 당했을 경우 해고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시거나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적어도 삼십 일 이전에 예고하거나 삼십 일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삼십 일 이전에 해고 통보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고 하는데 근로자는 어떨까요? 간혹 회사마다 취업 규칙이 일 개월 이전, 삼 개월 이전에 통보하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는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취업 규칙은 회사와 근로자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퇴직 통보 기간을 지키는 것은 근로자의 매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